살벌하게 싸우고 있는데 무슨 일일까요? 이혼한 청소부 며느리에게 회사를 맡기는 유언 현장에서
이제 저 노인네도 갈 때가 됐어.
은밀히 전화를 하는데
조용히 무장요원들 준비시켜. 여길 칠 준비하고 신호 기다려.
청소부 주제에 얼마나 해내나 보자고.
그리고 사장님, 아까 전 사모님이 운용하신 회사 주식이 지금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.
뭐라고? 첨단 산업으로 돌렸더니 흑자로 바꿨다고?
흑자 전환됐대요.
말도 안 돼.
역시 내가 제대로 봤어.
아버님 별거 아니에요.
저건 그냥 운이야.
청소부 주제에 무슨.
눈이 똥구녕에 달렸나 아직도 수금이의 능력을 못 믿겠어.
진정하세요.
이제 이 회사는 수금이 내 거다.
아버님, 상속 받을 명분이 없어요. 다시 생각해 주세요.
변호사, 수금이한테 회사 지분 다 넘겨.
동의 못합니다.
말도 안 돼요.
띨띨이 같은 것들 닥쳐. 내 재산엔 비할 바 아니지만 날 위해 지켜줘. 내가 편히 눈 감을 수 있게.
알겠습니다. 약속할게요.
고맙다, 으아.
갑자기
회장님이 위독하십니다.
사모님, 여기 유산상속 서류입니다.
다들 나가.
그렇게 모두가 쫓겨나고 은밀히 구조 요청을 하는데
열쇠 내놔.
쫓겨난 년이 감히 남의 재산 노려?
넌 우리 재산 한 푼도 못 가져가.
절대 안 줘.
오늘 여기서 못 나간다.
아버님 유산 너희 손엔 안 넘겨.
아빠도 없는데 어떻게 버틸지 보자고. 당장 내놔.
난 줄 맘이 없는데 강제로 뺏겠다는 거야?
이 강아지가 무서운 게 없나 보지? 전현을 잡아.
위기를 직감하고 구하러 가는 비서.
상부 명령 없이는 출입 금지다.
비켜.
세게 얻어맞지만 국가대표급 실력으로 멋지게 해치우고
당장 나 아버님이 살아계신데 이게 무슨 날강도짓이야?
곧 죽을 노인네. 뭐가 무서워?
당장 그 열쇠 이리네.
이건 범죄야. 경찰에 신고할 거야.
웃기고 있네. 여기가 우리 나와바리인데 통할 것 같아?
여긴 우리 구역이야.
열쇠 뺏어.
열쇠를 놓고 접전이 펼쳐지고
안 돼. 너희론 이 회사 못 지켜. 말아먹고도 남지.
아직도 주제 파악을 못했네.
곱게 열쇠 내려놓고 나가시지.
끝나지 않은 몸싸움. 바로 그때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
이게 뭐야? 불났네. 당장 나가야 해.
으악 나 살려.
스프링클러가 터지고 그가 들어오는데
고생하셨습니다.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누군가의 유언을 들어보셨나요? 그 말을 잘 지킨 청소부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.